<laughs> 아, 이게 결승이 아니라니. 아. 자, 일단 한 명씩 좋은 점을 얘기해 볼게요. 일단 우지 잘생겼습니다. 그리고 오래 살 거예요. 그리고 뭔가 스타일링도, 아니 뭔가 그 음악적인 감각도, 예술적인 감각도 있어. 쾌남이야. 몸도 좋아. 그리고 안정적인 노후 보장도 있어. 자, 단점. 부인이 많아. 아니, 몸 다친 거는 막 그렇게 단점이라 생각, 생각이 안 들어. 그냥 텐겐의 단점은 부인이 많아. 근데 그 부인에게 모두, 모든 부인에게 진심이라는 것. 진심으로 부인들을 사랑한다는 것이 단점이야. 경쟁자가 많다. 자, 그리고 사네미. 사네미는 일단 사네미도 잘생겼어. 키는 텐겐이 조금 더 커. 둘 다 머리가 하얘. 몸도 좋아. 그리고 되게 약간 충성, 충성심 있는 스타일이야. 근데 단점. 다혈질이야. 근데 전 여친 생각한다고 했는데 전 여친이 존재하는 건 맞아. 근데 작중에서 막 전 여친을 아직은 아직은 막 전 여친에 대한 막 미련이 있는 모먼트라던가 그런 게 안 나왔어. 그냥 오로지 이제 무단 척살, 그리고 이제 약간 우부야시키에 대한 충성심 약간 요런 거 위주로 나왔지. 아직 뭐 저, 사네미가 전 여친을 못 잊었고 이런 거 나온 적 없어요. 님들이 봤어요? 사네미 전 여친 뭐 생각하면서 우는 거? 그냥 사네미의 단점은 전 여친이 너무 예뻤다는 것과 성격이 좀 욱한다.
좀 다정다감한 스타일은 아니다. 에이, 날조하지 마세요. 아, 그래서 아니 다정한 것도 훨씬 텐겐이 다정하기도 하고, 근데 텐겐은 그 너무 여자를 다루는데 너무 익숙한 것도 있, 있, 있기도 해. 텐겐을 만나면 너무 질투가 많이 날 것 같긴 해. 아, 정했습니다. 아, 브금도 뭐 이런 게 나와. 사네미가 와이프 세 명이고 텐겐이 전 여친 못 있는 거요? 그러면은 아... 사네미 와이프 세 명인 건 좀 빡센데. 아니야, 아니야, 그러 아 근데 텐겐이 전 여친 못 아니야, 저 정했습니다. 그냥 저 지금 그냥 그냥 생각을 해봤는데 그냥 사네미가 끌리네요. 저 극한의 테토력에 끌렸어요. 갑니다. 자.